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이번 시간 블라인드 테스트 진행할 건데요.
네. 네.
일단 이분의 기운을 느끼셔서 있는 그대로 나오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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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사주 바로 불러드릴게요.
잠깐만요. 갑자기 방어부츠 폈다. 정신없네. 네, 불러주세요.
1981년 11월 22일 여성분입니다.
여자.
네,
<laughs> 일단 인물이 무지하게 좋구만.
맞습니다.
응, 인물이 한 인물이야. 응. 우리나라 대표해도 되겠어. 대표 선수로 나가든가. 응. 인물이 무지하게 좋아. 일단. 그렇게 하고 이름이 나 있어. 이름 났다고. 그러니까 뭐 쉽게 해서 컴퓨터를 치든 아니면 핸드폰을 들어가도 이 사람 이름을 치면 다 나와.
음,
쉽게 얘기해서 그 정도로 유명한 사람인데 거즘 뭐 탑클래스 안에 들어요. 쉽게 얘기해서 세 손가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다섯 손가락 안에 들게 생겼다고. 보통은 넘어. 어? 근데 결혼을 일찍 하면 시집 두 번 가야 되는데 어쩌지? 그래서 시집을 두 번 가야 되니까 일찍 하면 안 돼. 어, 조금 참아야지. 응. 드라마나 CF나 뭐 그런 거 하면 참 좋겠어. 응, 좋겠어. 이 사람은. 근데 너무 잘나갖고 구설이 많다. 어떻게 보면. 너무 잘나서. 그리고 이분을 욕심내는 사람이 많아. 이 사람 분명히 탤런트일 거야.
음,
유명한 탤런트. 그치, 피디님? 응?
맞습니다.
응. 유명한 탤런트고 결혼을 해도 이름 나라는 사람하고 결혼할 거야? 엄한 뭐 어디 지지부리한 거하고 결혼하지 않아. 너도 이름 유명하고 나도 유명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쉽게 얘기해서 그런 거였을 수도 있는데, 근데 너무 쉽게 얘기해서 잘나서 둘 다 너무 우리 애기가 반짝반짝 둘이 너무 반짝반짝 빛나니까 오히려 눈이 부셔. 눈을 못 뜰 것 같아. 그 얘기가 뭐야? 안 좋단 얘기지. 너무 환해도 안 좋잖아. 너무 깜깜해도 안 좋고. 응? 그래서 우리 애기씨가 봤을 때는 이분은 닭띠 11월 22일 이분은 닭띠는 많이 움직여야 되고 이런 것도 많이 해야 되고, 맨날 거울 앞에 있어야 되고, 거울 앞에 왜 있냐면 그냥 거울 앞에서 뭐 화장을 하는지 맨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렇게 하고 움직이는 사람이야. 왜냐면 되게 유명한 사람이니까 자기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게 하고 또 주변에 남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도 남자분들이 이분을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이쁘다, 이쁘다 이러면서. 그렇게 하고, 우리나라보다는, 지금 우리나라죠. 우리나라보다는 해외를 나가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뭔가를 하거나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해외에서 드라마 촬영을 한다든가 뭐 CF를 나간다든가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에서도 해도 좋고 외국과 관련돼서 외국 나가서 해도 좋고, 그래요 이분은. 그리고 엄청 예뻐요. 근데 진짜예요. 결혼 일찍 하면 2번 할 거예요. 그리고 구설도 엄청 많이 탈 거예요. 왜냐면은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흔히 얘기하는 스캔들이 많이 터진 스타일이에요. 입으로 조사. 그러니까 누가 조사? 주변에서 입으로 조사. 응. 그러니까 야라고 해서 미안해요. 여분을 자꾸 이렇게 씹어. 쉽게 해서 조사. 응. 입으로 조사서 많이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이분이 잘못한 것도 있어. 하지만 주변에서 이분을 못 살게 구는 것도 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딱해요. 어떻게 보면 외롭고. 그리고 또 이분 자체가 외로움을 많이 타니까 주변에 사람이 없으면 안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일찍 결혼해서 혹시 이혼했으면 다른 사람이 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여튼 말도 잘이야. 예, 말도 잘하고 말이 천상유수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여자분도 말 언변술로 먹고 산다고. 쉽게 얘기해서 말이 천상유수요. 말로 먹고 사는 사주지. 그러니까 연예인이고, 근데 그러니까 말로 먹어야 되니까 드라마 아니면 가수야. 근데 이분은 연예인이야. 드라마야. 이런 드라마나 뭐 CF나 이런 걸로 나가야 되겠지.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작년에도 운이 나쁘진 않았어. 작년에도 뭔가 본인이 성과를 내거나 뭐 텔레비 나오거나 뭐 그랬을 거라고. 근데 올해도 만만치 않아. 올해도 준비하고 있는 게 있고, 4월달, 4, 5월 되거나 그쯤 되면 또 뭔가 준비를 하고 본인이 생각을 하는 게 있겠지. 그래서 이분은 그렇습니다.
네, 선생님.
네.
이분이 누구시냐면 송혜교 씨의 사주였습니다.
예. 아, 송혜교 씨? 잠깐만. 이쁘네요? 이쁘죠?
네.
엄청 이쁘죠? 우리 애씨가 이쁘디야.
이뻐 죽겠대요.
네, 선생님.
네.
혹시 이분이 재혼의 가능성도 있을까요?
응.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
아직은이라면,
조금 더 있다가 세상이 조용해지면. 아직도 이분이 아까 우리 할머니 말씀대로 뭐 top class 안에 드는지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지 몰라도 조금 더 조용해지면 이분이 뭐 다시 재혼을 하신다든가 그래야지, 지금은 자기 일에 열심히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예, 그래서 재혼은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게 어떨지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 촬영.
네.